안녕하세요. 오늘 월요일이네요. 12월 마지막 주. 차를 맡겨놔가지고 제 차가 아니다 보니까 촬영 거치대가 없어요. 그래서 각도가 이상하네. 어제 많이 못 챙겨 먹은 것 같아요. 잠만 자느라고. 어제 잠만 잤다기보다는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뭔가 먹어야 되는데 식단하기도 싫고, 그렇다고 일반화식 막 그런 것도 먹기 싫고, 그러다 보니까 어저께 세 끼밖에 못 먹었어요. 세 끼도 나중에 마지막 끼도 자다가 막 부랴부랴 한 10시에 일어나서 아씨 뭐 먹지 뭐 먹지 하다가 피자 시켜 먹었어요. 다 자더라고. 피자 한 판 시켰는데, 그래도 우리 집에 저를 제일 그래도 많이 닮은 둘째 딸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얼굴이 많이 닮았다기보다는 하는 행동이. 그래가지고 나오더라고. 피자 먹을래? 그러니까 먹겠대요. 그래서 잘 먹거든요. 그래서 다이어트 한다고 좀 안 먹긴 하는데 먹더라고. 그래서 배고팠냐고. 그러니까 배는 안 고프대요. 네, 아빠 혼자 먹기 외로울 것 같아서 같이 먹어준대요. 그래서 웃기고 있네, 이러면서 <laughs> 먹으면서 계속 아, 내 얼굴 붓겠네, 살찌겠네, 막 이러면서 같이 먹더라고. 둘째가 저랑 성격이 너무 비슷해요. 오늘 가슴 운동인데 좀 잘 챙겨 먹었어야 되는데 체중이 어저께 보니까 더 빠졌더라고요. 어제 아침에 좀 물론 좀 늦게 일어나서 좀 공복기가 좀 길어져서 그런 것도 있지만 120까지 떨어졌더라고요. 오늘 아침에는 120까지 좀 다시 오르긴 했는데 탔어요. 이번 주 올해 125kg 텄고 이번 주에 부지런히 좀 먹어가지고 125kg까지는 125까지 힘들고 123kg. 네. 아직 일주일만 5kg가 되진 않을 거예요. 123kg 정도를 목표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운동 가슴 팔꿈치 상태에 따라서 올해 가기 전에 벤치 200 들라오는데 200은 힘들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이제는 뭐 벤치프레스를 예전에는 좀 뭐 욕심도 많이 내고 했는데 뭐 다치고 좀 팔꿈치도 좀 안 좋고 하니까 벤치프레스는 이제 큰 욕심 내려놔야 될 것 같아요. 그냥 뭐 180에서 한 200 정도? 정도만 들어도 뭐 많이 드는 거니까.
오늘 잘 챙겨 먹어야지. 내일도 데드하는 날인데 내일 잘 될 거 아니에요. 내일 물론 컨디션을 봐야겠지만 이 데드리프트 기록을 갱신하느냐, 그냥 저번에 든 거에 만족을 하느냐. 마음 같아서는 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막상 항상 하기 전에는 그럴싸해요. 아, 오늘 그 느낌이나 그 자세 이런 거를 막 상상을 해봤을 때 딱 실전에 들어가서 무게를 딱 들면은 아, 오늘 좀 뭐가 무거워, 안 될 것 같아. 뭐 가봐야 돼. 요즘에는 그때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 그리고 이제 가끔 보다 보면은 좀 그런 헬린이들이나 헬린이들이죠. 헬창들은 그런 경우인데 이제 무게 운동 화면이 왜 이러지? 무게 너무 햇빛 때문에 그런가? 무게 욕심 이런 걸 떠나서 열심히 하는 건 좋은데 자꾸 깔려. 아니, 깔릴 것 같으면 하지 말아야지. 한두 번이지 매번 할 때마다 깔리는 거예요. 그러면 또 빼고 올렸다 또 하고 이게 뭐야 그게. 그러니까 좀 너무 운동을 너무 물론 자기들 마음이긴 한데 너무 개판으로 하고 너무 자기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운동에 어떤 기승전결이 없어요. 내가 이걸 하면 왜 해야 되는지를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아씨, 화면이 너무 이상해. 내가 왜 이 운동을 하고 이 운동에 대한 목적이 있어야 되는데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것만 골라서 하고 근데 몸은 막 좋아지고 싶고 막 이러면 아예 안 돼. 근데 보면 알아요. 그러니까 운동 오래 한 사람들은 일반 사람들이나 헬창들이 이렇게 운동하는 거 딱 보잖아요. 운동 잘하네. <laughs> 아니, 저 운동 저렇게 하지? 이게 보일 거야, 이게. 본인들은 모르는 거지. 열심히 한다고 착각을 하는 거지. 막. 자기 뽕에 취해서 막 소리 지르고 막, 와. 운동 잘하는 사람들은 소리도 잘 안 질러요. 선수들 중에 소리 막 지르는 사람 없어. 그냥 가끔 자연스럽게 나오는 기합 정도? 응? 추임새 정도? 와, 마치 자기가 대단한 거야, 막, 으아, 막 이러면서 하는데, 창피해. 그 습관입니다, 그거. 소리 지르는 거. 옆에 주변 사람한테 피해 주는 거예요.
가끔 내가 소리를 지르고 싶어. 그럼 소리를 질렀어. 그럼 사람들이 쳐다볼 거 아니에요. 그럼 거기에 맞는 납득할 만한 뭐 무게를 든다든지 몸이 된다든지 그래야 돼. 아, 저러니까 소리 지르구나. 근데 소리 질러서 반대, 에이, 뭐야 저거. 이러면 그거보다 민망한 거 없어요. 근데 보면 다 운동 못하고 몸 안 좋은 애들이 소리 많이 질러. 저는 뭐 이게 마이크를 끼고 운동하니까 숨소리나 뭐 소리가 나서 그렇지, 저 옆에서 운동하고 보면 소리 진짜 안 질러요. 그냥 끙끙 대는 정도? 이 정도? 정말 마지막에 무거운 거 들 때 이제 기분 좋아서 소리 막 홀로 막 소리가 나오나 그게. 소리를 지르는 것도 내가 호흡을 이제 숨을 내뱉어야 소리를 지르는 거란 말이야. 내뱉으면서. 근데 내가 힘을 정말 크게 머금고 호흡을 잠그고 내가 힘을 쓰는데 그게 어떻게 소리가 나와. 그러니까 맨날 깔리는 거야. 어쨌든 오늘 가슴 운동 열심히 해볼게요. 폭발적으로 하고 싶은데 뭐 팔꿈치가 받쳐줘야죠. 들고 찍으려면 힘들다. 그럼 저는 이따가 가슴 운동할 때 그때 뵙겠습니다. 자, 오늘 가슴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좀 잘 못 챙겨 먹어서 뭔가 아직은 힘이 안 나지만 어제 피자를 챙겨 먹었습니다. 피자 먹으면 다음날 힘 세게 좀 괜찮더라고요. 아, 운동이 잘 돼야 되는데. 와. 이게 플라이 할 때 무조건 막 이렇게 막 모으는 거에만 집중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럴 필요가 없어요. 가슴 움직임만 신경 쓰면 돼요. 이 팔이 안 부딪혀도 가슴이 최대 수축만 되면 되거든요. 오히려 팔을 모으려고 하다 보면서 가슴 긴장이 떨어질 때가 있어요. 자, decline.
자, 벤치프레스. 팔꿈치만 좀 완전 안 아플 순 없고 조금만 덜 아프면. 자, 100kg. 예. 100kg가 엄청 가볍게 느껴져. 진짜. 이 느낌은 저번 벤치보다는 더 들 수 있는데, 문제는 팔꿈치죠, 팔꿈치. 팔꿈치가 얼마만큼 보호대를 좀 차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내장. 좀 전에 130을 해봤는데요. 아니, 140, 3장. 확실히 가벼워요. 네. 이게 그냥 10개, 이게 그동안은 10개를 할 수 있는 힘이 있어도 이게, 팔꿈치 때문에 못했거든요. 그동안 5, 6개. 근데 8개까지 하다 내려놨어. 너무, 왜 이렇게 잘 들리지 하다가. 좀 아프긴 한데, 팔꿈치가. 근데 이럴 때, 막 빨리, 힘이 좀 좋은 것 같아요. 빨리 막, 그 다음 거 도전해보고, 확인해보고 싶잖아요. 저번보다 얼마큼 늘었을지. 근데 그때 조금 너무 캄 다운 해야 돼요. 급하게 뭔가 하다가 또 이제 다칠 수가 있거든요. 그래도 내장은 항상 긴장이 돼요. 그러니까 어떤 부분이 긴장이 되냐면 못 들면 어떡하지 긴장보다는 항상 다치면 어떡하지 이런 긴장. 근데 그렇잖아요. 어씨, 다칠 것 같으면 하지 말지 왜 하지? 막 이러잖아요. 나도 모르겠어요. <laughs> 중독이라니까요, 무게 치는 것도. 불안하니까 아델 2개 차고 해야 돼요. 마음 같아서 오늘 컨디션은 한 200도 도전할 것 같은데. 자, 해보겠습니다.
아, 좋아요. 이 정도 컨디션이면 원래 한 최소한 4개? 4개 정도 밀어야 되는데 그냥 평소보다 하나 더 한 걸로 만족할게요. 내 팔꿈치는 소중하니까. 아, 순간 어떤 생각했냐면 200을 좀 안전빵으로 190 한번 해볼까? 네, 다쳐. 아, 확실히 팔꿈치가 아프네. 아, 좋습니다. 잘 나오지. 자, 덤벨 프레스 45kg부터.
자, 60kg. 마음 같아서는 이거 하고 70kg도 해봐야지 하는데 이 60kg를 무릎에 딱 올리자마자 그 생각이 사라졌습니다. 잠깐만, 덤벨이 바뀌었나? 중심 안 맞는 느낌. 진짜 바뀌었나? 생각보다 많이 못 들었어. 덤벨 70kg. 원래 두 번째 종목에서는 70kg 안 하는데, 그 60, 뭔가 힘을 다 쏟아붓는 느낌이 아니에요. 뭔가 좀 이상했어요. 그래서 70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잠시만.
둘,
오케이. 아휴, 아직 두 번째 할 때 무겁네. 이거 어떻게 내려오지? 안 돼, 무거워서 안 돼. 이제 체스트 레버리지. 이 덤벨 해보니까, 오늘 약간 좀 왼쪽 오른쪽 균형이 좀 잘 안 맞아요. 그러니까는 이게 딱 맞아야지 힘쓰기도 좋은데 그렇지 않으니까 좀 불편하네. 힘이 잘 안 받아.
평상시 저 근력이 조금 더 는 건 맞는데, 가슴 운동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생각했던 무게 오늘 내가 운동을 해야 되는 어떤 루틴이 있잖아요. 거기 그게 좀 계획대로 됐을 때 운동이 굉장히 잘 되는데, 어떠한 문제로 약간 살짝 브레이크 걸린다든지 내가 목표한 게 좀 안 된다든지 막 이렇게 되면은 조금 운동이 좀 말리는 경향이 좀 있어요. 그러다 보면은 내가 뭔가 그 다음 거, 그 다음 거 할 때 뭐 그 못했던 그 운동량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운동감이라든지 이런 것들 찾기 위해서 더 하다가 운동이 좀 길어지는 경우도 있고 막 그런데, 근데 이건 진짜 뭐 어떻게 할 수가 어떻게 뭐 조절하기가 어려워요. 그 상황에 또 맞춰서 해야 되는 거니까. 근데 시즌 때는 거의 그런 건 없어요. 왜냐면은 시즌 때는 뭐 크게 무리한다든지 뭐 프리 웨이트를 많이 한다든지 뭐 그런 경우가 없고, 거의 머신으로 좀 중량을 치더라도 좀 자극 위주로 좀 하려다 보니까는 거의 그런 거 없는데, 좀 아무래도 비시즌 때는 조금 더 중량의 욕심도 더 많이 갖게 되고 프리 웨이트의 빈도수도 조금 더 늘리려고 하게 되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벤치 같은 경우는 매주 하는 게 아니라 2주에 한 번 하기 때문에 오늘 못하면 또 2주가 걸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 번 할 때 좀 더 잘하고 싶고 뭐 그런 게 있죠. 저는 뭐 회원님들한테도 하는 말이고 사람들한테도 하는 얘기가, 지금 이 운동하는 게 오늘 못하면 내일 하면 이게 아니라 오늘 못하면 또 기다려야 되잖아요. 그 다음 주를, 그 다음 번 그 며칠 걸리든. 이게 아까우면 안 돼. 진짜 후회 없이 해야 돼요. 이게 거의 지난번에 했던 어떤 무게를 항상 그 다음에 해보잖아요. 그때 그 내가 느끼는 무게감이 저번이랑 비슷한 건지, 아니면 좀 더 컨디션이 안 좋아서 무겁게 느껴진다든지, 아니면 저번보다 훨씬 더 가볍게 느껴진다든지. 근데 오늘은 대체적으로 다 저번보다 가볍게 느껴져. 그래서 조금 더 이제 무게 욕심을 내는데, 근데 또 이게 그건 이제 느껴지는 거고, 내가 좀 지금 저 같은 경우는 팔꿈치가 안 좋으니까 거기서 이제 브레이크 걸려버리면은 너무 답답하죠. 이 기회에 뭔가 더 강도를 뽑아내야 되는데 그게 안 돼버리니까 아쉽습니다.
처음에 하나, 둘, 오케이, 됐어. 이제 보자. 이렇게. 됐어. 케이블.
30kg. 졸라 무겁네.
가슴 운동 잘 끝냈습니다. 엄청 잘 된, 안 된 것도 아닌데, 제가 가슴 운동은 혼자 하면은 최대 강도로 뽑아내기가 좀 아쉬움이 있어요. 좀 최대 반복수에서 조금 보조를 받아서 한두 개 더 하는 게 더 좋은데, 특히 제가 가슴 운동할 때 보조를 많이 받아요. 못해서. 근데 이제 혼자서 하다 보니까 그 부분이 조금 아쉽죠. 오늘 중량, 힘은 확실히 더 늘었어요. 이게 초반에 기분이 괜찮아서 막 하려고 했었는데 덤벨에서 좀 약간 좀 아쉬웠고, 벤치가 예전보다 더 가볍더라고요. 근데 이제 벤치할 때 제일 좀 팔꿈치가 다칠까봐 이제 겁이 나는데, 확실히 이제 막 이렇게 버티면서 막 미는 거는 제가 지금 좀 불안해서 그렇게까지는 안 하고 그냥 편하게 들 수 있을 정도, 그 정도 이제 무게만 해요. 그냥 팔꿈치가 안 아프다는 가정하에 저는 한 200 정도까지 가능할 것 같은데, 200 된다고 지금 여기서 가슴 더 커지는 것도 아니고, 가슴은 충분하다 생각해요. 좀 더 커지면 좋겠지만 저는 이제 가슴보다 이제 다른 데를 더 키워야 되니까 어깨 팔을 좀 더 키워야 되니까 등도 더 키워야 되고 하체도 더 키워야 되고 다 키워야죠. 근데 이제 항상 얘기했지만 이제 월요일 가슴이 잘 돼야 한 주에 운동이 더 잘 되는 그런 게 있어요. 기분상. 오늘 전체적으로 나쁘진 않은데 몸 상태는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어저께 좀 잘 못 챙겨 먹어서 좀 걱정했는데 그런 부분은 좀 괜찮았어요. 오늘은 부지런히 잘 챙겨 먹어서 내일 그래도 기록을 세울 수 있다. 오늘 해본 결과 근력이 약간 플러스 됐으니까 되지 않을까? <laughs> 아주 그냥 살짝, 살짝 기대를 해봅니다. 이게 중량 중독이에요. 다치면은 안 할 법도 한데 또 멀쩡해지면 하고. 차라리 힘이 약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도전 안 할 거 아니에요. 그런 생각도 해요. 힘이 좋으니까 그걸 놓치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중량이 들렸을 때 항상 아직은 쓸만하다, 아직 죽지 않았다, 이건 저만의 생각이죠. 일단 오늘도 잘 했고, 내일 이제 올해 마지막 데드, 이제 전날부터 엄청 긴장해요. 그리고 이제 내일 할 때 느낌으로 잘, 그냥 괜찮겠는데, 그러면 이제 되는 거고, 아니면 이제 아, 그만해야겠다. 다들 부상 조심하시고요. 월요일 운동 다들 깔끔하게 열심히들 하시고, 저는 내일 뵙겠습니다.